재재가족 TV. 자, 오늘은 우리가 어딜 가나요?
포도 축제.
포도 축제. 대부도 포도 축제를 갑니다.
와.
여기 대부도 포도 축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멀진 않으니까 금방 가요. 금방 가고 다행히 오늘 원래 이렇게 비가 오긴 했는데, 예, 날씨가 비가 오진 않을 것 같네요. 자, 우리 포도 축제 하나 둘 셋 한번 고! 하나 둘 셋.
고!
근데 우리 자리 없을 수도 있어. 거기 막 장난치면 안 된다.
우리 집에 엄마 아빠 우리 집에 가가지고 탕후루
자, 앞으로 가서 위로 위로. 그래, 들어가면서 이제 들어가 위험해. 야, 위로 위로. 안돼 안돼.
아빠 저
다 포도 파는 곳밖에 없네.
고마워요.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람 세상이 등 돌려도
어?
헐랭이처럼 뛰지 마.
보여줘.
바닷가. 아빠 나 앉아서 구경할래.
무슨 색 해달라 그랬지?
준비가 다 됐네요. 그럼 이거 끝으로 저희는 지금까지
잠깐만, 이거 사시면 우리가 이거
오늘 이 감성을 조금 기와하고 크게 젖어서 좀 이렇게 느껴보.
여기는 푸드트럭에서 뭘 사서 먹어. 애기가 엄마 안 온다고 이렇게 많이 오는데?
와.
노래도 따라 불러야지, 제이야.
주제요, 주제이.
얼마나 많이 봤으면. 박자도 다.